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선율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아르고코인이고요. 저희 아르고코인의 경우 세력에 의한 일 차 폭등이 완료되었고 거의 열 배 이상 상승한 코인인데요. 어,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익 실현보다는 고점에 물리셔서 손실을 많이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행인 거는 제가 지금 이 아이콘 세력들이 이 어디서 반등을 준비하고 추가 반등이 일어난다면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만약에 이탈을 한다면은 얼마만큼 다시 한 번 더 이탈을 해서 개미를 털고 나갈지 그 정보들을 제가 다 입수를 하고 비교 분석을 완료한 상황입니다. 이런 코인들은 특징 중에 하나가 일 차적으로 개미 털기가 완료가 되고 그 다음에 많게는 이 차 그리고 삼 차까지는 무조건적으로 개미 털기가 한 번 더 진행이 됩니다. 개미 털기가 한 번 더 진행이 된다는 거는 이 코인에 대해서 상승 기류가 한 번 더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근데 가장 큰 문제점이 이런 코인들을 단타로 잠깐 들어가서 먹으려고 하셨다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이제 손실을 보기가 싫으셔가지고 결국은 이제 물려서 장기 투자가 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십니다. 이제는 그렇게 투자하지 마시고 제가 분석한 이 세력 매집 포인트 잘 응용하셔서 탈출 혹은 수익 실현 꼭 하시길 바랍니다. 이 해당 정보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팔 공구사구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모두 조건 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금 이 아르고코인 이외에도 매일매일 꾸준하게 복리의 마법으로 구독자분들의 시드를 책임져 드리고 있고 다른 코인에 대한 상담도 제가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금의 십구 년도 이십일 년도처럼 빨간불 켜진 코인을 잡아서 또는 이름 이쁜 코인들만 잡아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는 시장이고, 이후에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코인 시장이 많이 발전하였고 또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단순해서 복잡으로 바뀐 상황입니다. 결국은 트렌드에 적응하지 못하고 도태되면 본인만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보니 이 어려운 시장에서 제대로 터닝포인트 잡으시고 지금이라도 수익 열차에 탑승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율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하락장이던 상승장이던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사람인데 구독자분들도 하실 수 없는 게 아니라 하실 수 있지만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이 방법 또한 제가 구독자분들과 같이 나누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